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18일 오후 12시 10분입니다. 오늘 오전에 일이 있어서 이렇게 점심에 부득이하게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조금 늦게 찍어서 올리는 점 <clears throat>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비트코인 30분 차트, 비트코인 4시간 이평선, 비트코인 12시간 이평선, 그리고 비트코인 12시간 볼린저 밴드 보고 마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계속적으로 수렴을 하고 있는 구간이라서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현재 계속 수렴을 하는 구간이라 크게 달라진 점은 없다. 근데 이제 뭐가 달라졌는지, 뭐가 좀 확실하게 상방으로 가는 키포인트로 연결되는지 그것만 여러분들한테 좀 짚어드리고 오늘도 영상 짧고 굵게 찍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30분 차트 먼저 가볼게요. <clears throat> 비트코인 30분 차트, 바이낸스 차트고요. 보시면은 여기서 명백히 나오죠. 한마디로 어때요? 여기 저항, 그쵸? 여기 저항 맞았죠? 그리고 이거는 뭐가 되겠다? 한마디로 트랩 또는 페이크 움직임, 한마디로 낚시 움직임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저항, 저항. 그래서 보시면은 아, 여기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저항을 맞는구나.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두 번, 그리고 여기는 뚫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저항 맞고, 저항 맞고. 그럼 어때요? 한 번, 두 번, 지금 세 번, 네 번, 그리고 또 여기서 다섯 번 정도 계속 저항을 맞고 있거든요. 이때는 뚫렸죠. 이때는 상방을 뚫렸고, 한마디로 이거는 보다 트랩이랑 페이크 움직임이다. 보시면 계속적으로 여기서 저항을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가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하는구나. 완전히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작용하는구나 라고 볼 수 있겠고, 보시면은 하방으로 봤을 때는 아, 여기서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한 번, 계속적으로 두 번, 세 번 받아줬구나. 그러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 명백히 여러분들이 봤을 때 명백히 어느 구간이 뚫릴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그냥 뭐 숫자만 좀 할 줄 알거나 아니면 그냥 좀 뭐요, 한마디로 눈이 달려있다면 알 수 있겠죠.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여기 <clears throat> 하단선은 몇 번 쳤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쳤죠. 상단선은 지속적으로 여기 한 번, 그쵸? 여기 두 번, 그리고 여기 세 번, 그리고 네 번, 다섯 번 계속적으로 두드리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때 초반에만 하단선을 쳤고 지금은 지속적으로 어디를 뚫는다? 여기 상단선을 계속적으로 두드리죠. 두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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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리면은 비로소 그쪽으로 뚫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저항 라인을 두드리냐 또는 계속적으로 어때요? 하방으로 내려와서 <clears throat> 지지 라인을 두드리느냐. 그래서 계속 지지 라인을 두드리면 하방으로 빠질 거고, 저항선 한마디로 상방으로 두드리면은 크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아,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여기 상단선을 두드리는구나 라고 알 수 있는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는 지금 지속적으로 삼각수렴 안에 있다. 아, 삼각수렴 안에 이렇게 <clears throat> 현재 수렴을 <clears throat> 해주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여기서 지속적으로 이 삼각수렴 안에 지금 수렴을 해주고 있구나. 비트코인은 이 안에서 갇혀가지고 움직이고 있구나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얘가 크게 발산을 하고 눌리고 크게 크게 올라가는 형태가 나오겠죠. 반대로 밑으로 뚫리면 내려왔다가 올라오는 척하고 재차 크게 뚫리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아, 나는 좀 안전하게 매매를 하고 싶어 복리야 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이런 식으로 상방으로 간다고 저는 보고 있으니까 지금 얘가 뚫고 재차 눌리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그럼 당연히 이때 여러분들 롱을 타거나 아니면은 비트코인 현물 매수를 하기에는 좋은 매수 타점이지 않을까, 좋은 롱 타점이자 현물 비트코인 매수 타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 봅니다. 그래서 이 삼각수렴 안에서 뚫고 눌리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나 ABC로 하방으로 뚫리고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갈 거다. 근데 저는 현재 하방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저는 복리는 현재 상방으로 올라갈 거다. 큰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속적으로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30분 차트 분석 가보면 현재 삼각수렴 안에 갇혀있다. 복리는 상방으로 크게 뚫고 올라갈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복리는 현재 삼각수렴 안에 비트코인이 있지만 결국에는 상방으로 크게 뚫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현재 복리는 그런 식으로 방향성을 잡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비트코인 4시간 이평선 볼게요. 비트코인 4시간 이평선을 좀 가서 보면 이것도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중요한 선은 빨간색과 초록색 선만 좀 남겨볼게요. 똑같아요. 뭐냐? 단 한 번도 골드 크로스가 난 적이 없다. 보시면은 얘도 골드 크로스가 안 났죠? 여기서도 95K에서 골드 크로스 안 났죠? 92K에서도 골드 크로스가 안 났습니다. 88K에서도 초록색 선과 빨간색 선이 닿으려고 닿을락 말락 했는데 결국에는 만남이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미팅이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88K에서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현재 비트코인이 86K, 현재 84K 부근에 있는데 이런 식으로 빨간색 선이 초록색 선을 여기서 미팅을 하고 위로 뚫고 지금 이 위에서 지금 이평선이 초록색 이평선 위에서 빨간색 선 이평선에 지금 안착을 해줬다. 심지어 캔들이 보시면은 초록색 이평선 위에 지속적으로 위에 4시간 종가 마감을 하고 이 위에서 한마디로 캔들, 한마디로 매물대를 이 위에서 매물대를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매물대 만들어주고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이게 정석적인 차트 분석이다. 왜? 단 한 번도 이 초록색 이평선에서 골드 크로스가 난 적도 없고요. 위에서 매물대를 만들어준 적도 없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4시간 차트로 봤을 때 골드 크로스 발생 플러스 초록색 이평선 위에서 매물대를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초록색 이평선 위에서 이렇게 매물대를 만들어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지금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거는 이제 추세 전환이, 추세가 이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지금 전환이 되고 있다. 분기점이다. 전환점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차트를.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저는 현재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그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또 12시간 차트 한번 볼게요. 이때도 똑같습니다. 이때도 보신다면은 말씀드렸죠? 여기 정확하게 비트코인이 100K 부근, 비트코인이 100K 부근이고요. 그리고 대략 25년 몇 월이냐? 25년 대략 2월달에 뭐가 발생했다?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다. 그래서 적어보면 데드 크로스 발생이 시점이 언제냐? 비트코인으로 100K 부근. <clears throat> 그리고 25년 2월 발생. 근데 지금 뭐가 발생했다? 또 골드 크로스가 발생했다. 대략적으로 비트코인이 현재 84K 부근. 그쵸? 그리고 25년 4월 달에 발생했다. 한마디로 2개월이 걸린 거죠. 올라가는데 대략 2개월이 걸렸다. 현재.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골드 크로스가 발생했다고 지금 떴죠? 그쵸? 그리고 나서 단 한 번 더. 이걸 좀 이렇게 지워볼까요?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심플하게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골드 크로스 났죠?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만난 적이 없죠? 여기 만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캔들 위에 떴죠? 뭐가 떴다? 골드 크로스 떴다. 여기 시그널 보여주잖아요. 여기 보조지표가 여기 이런 식으로 골드 크로스 났다. 복리님 골드 크로스 났습니다. 상방으로 추세가 전환이 됐습니다. 하방으로 추세가 전환이 됐습니다. 라고 뜬다고요. 여기서도 보시면 어때요?
골드 크로스 떴죠? 아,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라고 떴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정확하게 하락 추세로 이제는 전환이 됐다라고 떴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또 하락 추세, 상승 추세 떴죠? 그러면 2개월 만에 골드 크로스 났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따라서 어느 정도 큰 상승이 나올 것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차트 작도를 했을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보시면 뭐다? 여기 109K에서 그쵸? 현재 74K 이 부근 이렇게 크게 세모. 아, 내가 잘못 그렸다. 이거 맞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109K에서부터 <clears throat> 여기 74K까지 이렇게 크게 이 안에서 수렴을 해줬거든요. 그럼 이제 막 발산하려는 타이밍입니다. 그러면 이제 막 발산하려는 타이밍이면 여기서 어느 정도 크게 올라갈 거라고 봐요. 최소 앞자리 9자 보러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로 지금 만약에 최소 앞자리 9 보러 간다. 한마디 앞자리 90K 보러 간다. 이렇게 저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앞자리가 8이죠? 저는 앞자리가 최소 9 보러 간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12시간 차트 <clears throat> 볼린저 밴드 한번 볼게요. 볼린저 밴드로 봤을 때도, 볼밴으로 봤을 때도 여러분들 어때요? 이런 식으로 현재 이렇게 이 중단선 위에서 매물대가 이렇게 놀아준 적이 없습니다. 없다고요. 보시면은 봐봐요. 중단선 위에서 그냥 쭉 올라왔죠? 쭉 내려갔죠? 쭉 올라왔죠? 쭉 내려갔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는 당연히 여기 만들어준 거 아니에요? 라고 했는데 만들어줬죠. 근데 하지만 여기 상단선을 못 쳤잖아요. 그쵸? 중단선 안으로 다시 밑으로 내려왔잖아요. 그죠? 그리고 얘네 중단선 밟고 상단선 쳤고 상단선 쳤고. 그럼 지금 봤을 때 당연히 어떤 식으로 볼 수 있겠어요? 복리님 여기서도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있습니다. 당연히 있는데 현재 <clears throat> 이 시점을 보면 어디에 있어요? 현재 시점을 보면 이 중단선 저기 현재 위에 있죠? 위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마디로 상방을 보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당연히 이 중단선 기준으로 캔들이 내려와. 그러면 이제 하방을 보는 게 맞겠죠. 이 중단선 기준으로 캔들이 내려오면 하방을 보는 게 맞다. 그럼 본인님 중단선이 대략 어디 있어요? 라고 했을 때는 대략 83K 부근에 있습니다.
이 중단선이 대략 83K 부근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83K 밑으로 비트코인이 빠지면 좋지가 않다. 상방으로 가는 게 아니고 다시 하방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에 볼밴 중단선 대략 83K 밑으로 빠지면 좋지 않다. 한마디로 하방의 그림이, 하방의 가능성이 열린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만약에 볼밴 상단선까지 만약에 친다면 대략적으로 어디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복리님? 라고 했을 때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가죠. 여기가 대략 88.2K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볼밴 상단선을 친다 라고 했을 때는 88. 대략 2K 위로 올라갈 수 있다. 한마디로 최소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친다고 했죠? 그러면 최소 88.2K까지는 우리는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상방으로 갔을 때 최소 비트코인은 88.2K 위까지 올라갈 수 있다. 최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단선을 치러 간다라고 했을 때는 88.2K 이상 올라갈 수 있겠고요. 만약에 볼린저 밴드 중단선 밑으로 83K 밑으로 빠진다면 82K 보러 간다면 이건 매우 좋지 않은 하방의 가능성이 열립니다. 이거는 당연하죠. 왜 당연하냐? 이거를 30분 차트로 봤을 때 83K가 어느 구간이냐 라고 했을 때 여기입니다. 여기 세력들이 여기서 받아줬죠. 83K 부근에서 여기 또 받아줬죠. 여기 또 받아줬죠. 그러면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받아줬던 구간이 대략 며칠이야 이거? 여기 4월 12일부터 받아줬던 구간입니다. 받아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4월 12일부터 여기를 받아줬다는 거예요. 여기서 계속적으로 받아줬잖아요. 그쵸? 반대로 그 전에는 여기가 뭐가 됐다? 여기가 그 다음에는 저항이 됐으면 저항이 되고 맞고 튕겨져 내려왔잖아요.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여기가 지지라인이 돼서 얘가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갔잖아요. 지지받고 올라갔죠. 지지받고 올라갔잖아요. 그럼 여기 구간이 대략적으로 뭐예요? 83K입니다. 83K. 당연히 여기 83K 뚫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스트레이트로 여기 81.5K까지 열린다고요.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세력들이 받아줬던 여기가 구간입니다. 여기 이렇게 받아줬잖아요, 세력들이. 그쵸? 여기서도 받아주고, 그리고 또 가보면 여기서도 또 세력들 받아주고, 지속적으로 여기가 받아줬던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여기가 뚫리면 안 되죠. 어디? 대략 83.4K입니다.
크게 봤을 때는 뭐 83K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83.4K 구간이 뚫리면 안 된다고요. 뚫리면 매우 좋지 않다. 여기서 계속적으로 세력들이 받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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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올리고 받고 올리고 받고 올렸던 구간이라 여기 라인이 뚫리면 매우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현재는 어디 구간에 있다? 83K가 아니라 현재 84,700에 있으니까 어때요? 당연히 지금 상방을 바라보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당연히 얘가 이렇게 맞고 내려오면은 당연히 하방을 다시 한번 바라봐야겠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잖아요. 뭐다? 복리가 생각하는 예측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닌 어때요? 비트코인 세력들이 움직이는 대로 가야 한다. 이겁니다. 복리가 여기서 저항을 뚫고 저항을 뚫고 올라갈 거래 라고 얘기를 해도 비트코인이 여기 삼각수렴 하방을 뚫고 83K를 뚫고 내려온다면 여러분들, 아, 이거는 복리가 틀리고 하방으로 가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한마디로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이 정도로 한마디로 생각을, 한마디로 차트를 볼 줄 모르면 솔직히 저는 투자를 하면 안 된다고 봐요. 코인 투자를. 진짜 여러분들이 뭐 워렌 버핏처럼, 우리 버핏 형님처럼 뭐 가치 투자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을 가치 투자하는 게 아니라면 어때요? 어느 정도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그냥 수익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단기간에 수익을 볼 거면은, 볼 거면은 여러분들 스스로 차트 분석을 해가지고 자기 한마디 능동적으로 유동적으로 어때요? 비트코인 가는 방향대로 그렇게 대응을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냥 복리가 이렇게 올라간대 라고 해가지고 그냥 현물 투자하고 롱 타시잖아요. 패가 망신합니다. 왜? 삼각수렴 구간에서는 올라가는 거 50, 내려가는 거 50이라니까요. 50대 50이라니까요. 삼각수렴 구간에서는 몰라요. 어떻게 될지. 삼각수렴 구간에서 얘가 뚫고 재차 다시 안으로 들어와. 그러면 더 크게 떨어질 수 있겠죠. 반대로 삼각수렴 구간에서 그냥 하방으로 뚫리고 A, B, C로 떨어져. 이거면 하방으로 가겠죠. 그래서 현재는 지금 삼각수렴 안에 지금 뭐가 있다? 캔들이, 비트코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 대충 지속적으로 여기 상단선을 두드리는 거 보아 상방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고 이렇게 예측을 한 거지, 꼭 상방으로 갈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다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가는 방향대로 능동적으로 유연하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오늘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복리의 생각과 관점은 참고만 해주셔라. 네, 참고만 해주셔라. 여러분들이 복리가 상방으로 간대라고 해서 롱 타고 현물 매수하셨다가는 패가 망신합니다. 여러분들 자기가 자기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시나리오 짜서 매매를 하는 게 그게 맞는 방법입니다. 돈을 잃을지라도. 왜? 내 의지대로 매매를 했으니까. 그죠? 그럼 후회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2025년 4월 18일 오후 12시 반이고요. 오늘 조금 늦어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